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2장 1절부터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한계를 극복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맥스 루케이도가 쓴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이라는 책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느 날 나폴레옹의 말이 거칠게 뛰더니 고삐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말이 그만 도망하고 말았습니다. 다들 그 모습을 보다가 어찌할 바를 몰라서 쳐다보고 있는데 그때 한 날쌘 병사 하나가 자기 말을 타고 이 나폴레옹 장군의 말을 열심히 쫓아갔습니다. 한참 후에 이 병사가 나폴레옹의 말에 말고삐를 쥐고 나폴레옹에게 건네주게 됩니다. 그때 나폴레옹은 병사에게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맙네, 대위. 그 말을 들은 병사는 깜짝 놀라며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곧 얼른 정신을 가다듬고 차렷 자세를 하고 경례를 붙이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군님. 그리고 그는 즉시 막사로 가서 짐을 챙겨들고 장교 숙소로 자신의 숙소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입고 있던 낡은 군복을 벗어던지고 병참 담당자에게 말해서 대위의 군복을 받아들었습니다. 장군의 말 한마디에 그는 일반 사병에서 장교가 된 것입니다. 그는 따지지도 않았고 사양하지도 않았고 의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가 아는 것은 자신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 그렇게 했다는 것. 그리고 그는 그 사실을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믿음에 대한 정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관점에 따라서 믿음을 여러 가지로 정의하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믿음을 그렇게 정의합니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비결. 믿음은 우리 인생이 당한 한계를 뛰어넘는 비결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우리의 한계를 넘어선 여러 가지 일들에 직면하게 됩니다. 성도도 예외가 아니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런 인생이 주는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들을 가리켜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뭘까요? 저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인생의 한계는 극복될 수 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 인생의 한계는 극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인생의 절망 한가운데 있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가 모든 불가능의 한계를 극복하고 승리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중풍병자입니다. 여러분, 중풍병에 대해서 많이 아시죠? 뇌출혈이나 뇌경색으로 인해 뇌 기능이 정상적인 역할을 못하게 돼서 자기 몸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되는 병입니다. 현대의학으로도 이 병은 매우 어렵고 힘든 병입니다. 그런데 2000년 전 예수님 당시 중풍병이 걸렸다면 그건 더 말할 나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람은 그런 인생의 한계를 극복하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가 그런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이 그가 가진 믿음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사실 중풍병자 자신에 대한 믿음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를 예수님께 데려왔던 사람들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중풍병자의 믿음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에게 하셨던 말씀 때문입니다. 5절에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그렇게 말하죠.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육신의 질병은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의 믿음에 의해서도 고쳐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 어느 식구가 아파요. 자식이 아파요. 그럼 엄마 아빠가 열심히 새벽마다 주 앞에 부르짖고 금식하면서 기도해서 그 믿음으로 고쳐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안수를 받아요. 근데 이 안수하는 목사님의 믿음에 의해서 그 병자가 낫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의식을 잃고 병상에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 온 교회 성도들이 그를 위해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 믿음의 기도로 그 병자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혼의 구원, 죄사함은 그렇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죄사함을 받았다. 이 말은 곧 구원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구원은요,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받는 경우가 없어요. 남편이 아내의 치맛자락 붙잡고 천국에 올라갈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아버지의 믿음이 자식의 영혼의 구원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나는 내 믿음으로 구원 얻고 내 자식은 내 자식의 믿음으로 구원 얻어야 되는 거예요. 구원은 그렇습니다. 적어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풍병자 자신에게 그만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자신의 믿음으로 기적을 이루고 중풍병자에서 병에서 나음을 받은 사람, 오늘 이 사람이 오늘 말씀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에도 우리 한계를 뛰어넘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우리 교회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다 한계 상황 속에 빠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우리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한계를 극복하고 기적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의 요건을 몇 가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은 자신의 생각을 넘어서야 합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고향 땅 나사렛을 떠나서 갈릴리 가버나움 해변으로 이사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사를 하셨지만 늘 바쁘셔서 집에 계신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모처럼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집에 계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문이 다 퍼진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집에 계시대. 이 소문이 퍼진 겁니다. 여러분, 소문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죠. 교회도 소문이 잘 나야 하고 개인도 회사도, 그죠? 소문이 잘 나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지금 집에 계시다고 소문이 온 동네와 인근에 퍼진 거예요. 그 소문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소문은 단순한 소문을 넘어서 복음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풍병자입니다. 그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단순한 소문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이 소문이 소문 이상 복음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부족한 종을 통해서 증거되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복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단순한 소문이 있고 그 소문이 복음이 되기도 해요. 그것이 주는 차이가 뭘까요? 소문과 복음의 차이가 뭐겠습니까? 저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생각의 차이라고 믿습니다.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어떤 소문이었습니까? 그분을 만나면 어떤 병이라도 다 고친다더라. 그분이 이런저런 기적들을 막 일으킨다더라. 그분의 메시지는 기존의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의 메시지와는 다르다더라. 어쩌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일지도 모른다더라 라는 갖가지 소문들이 퍼졌습니다. 근데 중풍병자가 그 소문을 듣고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분을 만나면 내 병도 고쳐지겠구나. 그분이라면 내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오늘 이 사람에게 일어났던 기적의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생각은 중요합니다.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생각이 우리의 이성과 논리에 제한을 받고 그 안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흔히 고정관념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병 고치는 기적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 어떤 사람들은 참 좋겠다. 근데 내 병은 못 고칠 거야. 그건 감기니까 기도해서 나았지. 암은 그렇게 못해. 그건 중기니까 그렇게 했지. 말기는 안 돼. 그게 우리 생각이 제한받고 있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제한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의 한계, 믿음의 한계, 내가 정한 것 그 이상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내가 그러려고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이 무서운 겁니다. 믿음은 우리의 생각, 내 경험, 내 능력, 내 지식의 울타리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요. 믿음은 나의 생각, 나의 경험, 나의 능력, 나의 지식의 울타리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고정관념을 깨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생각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생각의 한계를 넘는 게 쉽지 않아요. 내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게 쉽지 않아요. 어떻게 깨뜨릴 수 있을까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내 생각을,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럴 때 나의 고정관념이 깨지는 거예요. 주님께서 일으키신 기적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다 보면 그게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로 받아들여지게 돼요. 근데 말씀을 알지 못하면 여전히 나는 고정관념 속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혹시 예수님 믿고 있지만 여전히 나의 고정관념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오늘 나의 생각을 넘어서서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을 위해서는 나 자신도 넘어서야 합니다. 나 자신을 넘어서야 돼요. 중풍병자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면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갖긴 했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가진 능력의 한계입니다. 그는 혼자 걸을 수 없어요. 예수님 만나면 고쳐지겠다는 생각은 했지만 스스로는 예수님을 찾아갈 수 없는 병자입니다. 그게 자신이 가진 능력의 한계였어요. 그래서 그는 할 수 없이 주변의 다른 사람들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다행히 그 친구들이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만약 그가 부탁했던 사람이 야, 그게 무슨 소용이냐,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너 그 중풍병 절대 고칠 수 없어 라고 말했더라면 그는 어쩌면 영원히 중풍병자로 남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에게는 믿음이 있는 좋은 친구들이 옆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으로 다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막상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예수님께 나아가려고 하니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추한 모습, 자신의 뒤틀린 몸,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부축을 받아서 가는 것도 아니고 본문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네 사람이 상에 들어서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그 병든 모습을 보여야 돼요. 자신의 자존감을, 자존심을 내려놔야만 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자신을 보여야 하는 부끄러움도 내려놓아야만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도 자존심 때문에 혹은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고 갈등하는 게 싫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관계가 힘들거나 싫어서 교회에 못 다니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혹은 주일날 교회는 나오지만 그냥 뒷자리에 조용히 앉았다가 예배 끝나자마자 얼른 일어나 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 관계들을 싫어하는 거죠. 믿음 생활이 힘든 이유 중 한 가지는 믿음이 공동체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공동체적 생활이 믿음이에요. 물론 신앙은 대단히 개인적이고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정상적이고 아름다운 신앙생활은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욱 모이게 힘쓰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여러 사람과 어울려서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늘 갈등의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예배도 내가 일어나서 눈 뜨는 그 시간에 예배 드렸으면 좋겠는데 교회 예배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내가 일찍 서두른다고 해서 일찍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조금만 늦으면 지각해요. 그럼 눈치 보면서 <laughs> 들어가야 돼요. 이런 게 저런 게 싫으니까 그냥 TV에서 혹은 집에서 인터넷 틀어놓고 하나님 말씀 듣고 혼자 찬송하고 기도하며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배에도 순서도 여러 가지가 있죠. 정해진 순서가 있어요. 특히 헌금 시간 없으면 좋겠는데 쭈뼛쭈뼛 다른 사람이 내야 되니까 나도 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요. 그게 내 신앙생활이 여러 가지로 갈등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 다니다 보면 늘 좋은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죠. 나와 부딪히고 갈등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교회 가면 그 사람이 보기 싫어요. 내가 다니는 교회에 내가 보기 싫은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들로 교회 다니지 않고 혼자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교회는 안 다니지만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믿음도 충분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비록 교회라는 공동체 소속은 안 되어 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의 일원이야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라는 가장 보편적인 의미, 교회라는 단어가 갖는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라는 의미예요. 그게 교회입니다. 나도 그냥 혼자서 신앙생활 하지만 나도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의 일원이야. 아니요, 착각하지 마세요. 함께 모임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내가 소속될 때 그때 비로소 나도 온전한 교회의 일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임이 중요합니다. 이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가 버팀목이 되어지면서 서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의 도움을 받고 객관적이고 검증된 올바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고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보기 싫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갈등들을 이겨내는 것, 자신을 넘어서는 것, 이것이 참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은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만날 결단도 하고 그리고 도와줄 믿음의 동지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장벽이 남아있습니다. 막상 예수님을 만나려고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집 앞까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수치를 무릅쓰고 찾아왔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집을 에워싸고 있는 거예요. 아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도저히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 사정 좀 봐달라고 말하고 싶지만 지금 그곳에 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절실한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누구도 그 병자에게 양보해 주지 않아요. 그런 어려움이 겪고 있습니다. 오늘 2절에 그렇게 말하죠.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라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다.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됐어요. 힘든 결정을 하고 주님께로 달려왔지만 주님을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풍병자는 거기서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지붕을 뜯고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지붕을 뜯고 내려간대요. 물론 지금 지붕 같지는 않았겠죠. 지금 지붕 같으면 어떻게 뚫고 내려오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남의 집에 지붕을 뚫고 내려가는 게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상식적인 건 아니에요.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뜯어냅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니까 기와를 드러내고 지붕을 뜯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와까지 다 올려진 그런 집이었는데 기와장도 떼어내고 그 안에 얼기설기 나무를 놓고 집을 풀을 올리고 흙으로 덮었는데 그걸 다 뜯어내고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냥 포기하고 말기에는 그가 너무 절실했던 것입니다. 그냥 포기하기에는 예수님께 대한 확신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입니다. 모르긴 해도 이 중풍병자는 재산적인 손해를 감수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남의 집을 지붕을 뜯어놨는데 구멍을 내놨는데 그걸 손해배상해야죠. 뜯은 다른 친구들이 했겠습니까? 자신 때문에 뜯었는데 자기가 했을 거예요. 아마. 물질적인 손해도 감수해야 됐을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의 비난도 감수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그렇게 지붕을 뚫고 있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었겠어요? 아니면 그 집주인이 와가지고 그걸 가만 내비뒀겠어요? 지금 무슨 짓이냐고, 지금 남의 집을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비난을 쏟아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게 예수님 집이었거든요. 자신의 집을 뜯고 환자를 내리고 있는 그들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히려 칭찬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가장 우선적으로 보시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실 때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것이 믿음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5절에 그렇게 말해요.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그리고 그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믿음은 길이 막혔을 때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장애물을 극복해 냅니다. 믿음은 환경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황을 이겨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넘어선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우리 인생의 한계 앞에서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우리는 종종 우리를 짓누르는 환경이나 상황 앞에서 포기하고 절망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이나 수치 때문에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또 무엇을 위해서, 어떤 것을 위해서 뭐가 필요한데 그것이 없다는 이유로 포기하고 절망하고 말 때도 있습니다. 뭔가 하고 싶어요. 뭔가 좀 일을 새로 시작해야겠어요. 근데 그걸 시작할 수 있는 돈이 없어요. 그럼 절망스럽죠. 뭔가 좋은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하려고 해요. 근데 나를 믿고 함께 일해줄 사람이 없어요. 그럼 절망스러울 수도 있죠. 일을 하고 싶은데 내 몸이 병들었어요. 그럼 절망스럽겠죠. 능력이 안 돼요. 그럼 절망스럽죠. 갖가지 우리 인생의 한계를 가져다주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또 부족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좋은 칼이나 갑옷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흔한 냇가에 작은 돌멩이 5개, 그것으로 충분했어요. 상식을 뛰어넘는 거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반드시 배가 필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강을 건너는데, 바다를 건너는데 배로 건너는 게 가장 상식적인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가 없었어요.
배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단지 모세의 손에 들린 지팡이, 그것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여리고 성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대포나 포크레인이나 수많은 삽이 필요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침묵하라고 하면 침묵하고 외치라고 하면 외치는 순종, 그들의 순종 하나가 필요했을 뿐입니다. 우리 앞에 닥쳐있는 환경과 상황을 극복해내고 한계를 극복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슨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인생에 닥친 한계 상황 앞에서 없는 게 너무 많다고 핑계대지 말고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요. 우리에겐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면 충분합니다. 그럼 마지막, 오직 믿음으로 인생의 한계를 극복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여러 가지 인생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당연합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사람이 혹은 돈이, 말씀드린 건강이나 환경이, 때로는 가족들이 나에게 한계를 느끼게 만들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그럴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내가 그렇게 수없이 느끼는 그 모든 한계들은 결국 나의 한계일 뿐이지 하나님의 한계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내 한계예요. 돈이 없어서, 건강이 안 돼서, 환경이 안 따라줘서, 사람이 없어서, 작아서, 능력이 안 돼서, 여러분, 그건 나의 한계이지 하나님의 한계가 아닙니다. 그건 내 한계일 뿐이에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주님이 인생의 한계에 부딪힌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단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이 믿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여, 내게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계 앞에 절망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내게 요구하고 우리 주님이 나에게 기대하는 단 한 가지, 주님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이 냈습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은 믿음으로 인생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그는 병에서 놓였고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생각, 나의 고정관념을 넘어서십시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넘어서십시오. 수치와 자존심, 부끄러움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그리고 환경과 상황이 주는 여러 가지 한계 상황을 넘어서십시오. 그런 믿음으로 오늘 인생의 한계를 극복하고 승리했던 이 사람처럼 우리도 우리 앞에 지금 찾아와 있는 수많은 인생의 한계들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는 우리 인생의 한계 상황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것을 뛰어넘기에 내 능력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내 지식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돈도 없고 건강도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것은 나의 한계일 뿐 하나님의 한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님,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 모든 인생의 한계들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오직 믿음이라는 것을 깨달았사오니 이제 한계를 극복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